Mistake.
네, 읽어드릴게요. 네, 손자를 봐주기 위해 고생하는 엄마를 위해 몰래 사연을 써봅니다. 연고도 없는 곳에 오셔서 저와 손자를 위해 매일 고생하시는 엄마한테 용빈님은 활력소 같은 존재예요. 네. 엄마의 달력에는 용빈님의 스케줄이 가득 차 있답니다. 용빈님 스케줄이 곧 엄마의 스케줄이어서 엄마가 <laughs> 연예인이냐고 할 정도예요.
교수님 우리보다 우리보다 바쁘시겠네요.
저희 엄마의 소원이 용빈님 손 한번 잡아보시는 거예요. 서울 마지막 콘서트 가신다고 하길래 몰래 신청해 봅니다. 꼭 뽑아주셔서 저희 엄마의 소원을 풀어주세요. 라고 보내주셨어요. 네.
신청곡은 뭐예요? 신청곡.
신청곡은 노사연 선배님의 만남. 네.
네, 사연이 더 있는 것 같아요.
이게 또 뭐예요? 또 읽어야 돼요. 옆에 계신 어머님도 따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이십삼 개월 된 저희 손자도 용빈님 노래에 춤을 추고 호응을 하는 팬이 되었답니다. 요즘 저의 일상은 용빈님 과몰입입니다. 네, 남편이 없이 살아도 용빈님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. 네, 보내주셨어요. 네, 그러면 안 되는데 어떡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남자 키 볼까요? 같이 할까요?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.